자, 이번 강의는 파생시장에선 매너리즘에 빠지면 곧 독이 된다 하는 걸 제가 말씀드릴게요. 자, 집중과, 저 이거 잘 들으세요. 집중과 집착은 어떤 의미로서 같은 의미도 있지만 다른 의미가 내포되어 있다. 집중이라는 것은, 자, 이건, 이게 중요합니다. 집중은 어느 사물이나 사건에 대해 여러 가지 다양한 가능성을 열어놓고 몰입하여, 몰입이죠. 관찰하여 해답을 구하는 것이고, 집착이라는 것은 다양한 가능성을 배제한 채 오직 한 가지 목적을 가지고 그 목적 속에 빠져버리는 것, 이것이 매너리즘이에요. 이게, 이게 매너리즘, 매너리즘. 매너리즘에 빠진다는 말로 표현하면 간단하겠죠. 다른 표현을 빌리면 이제 뭐 여자에 대한 스토커 이런 거 형태로 말할 수 있다. 어, 스토커 그러죠. 어느 한쪽에 빠진 이거 여자가 싫어하는데도 계속 자기 어떠한 주장을, 자기 어떠한 어, 생각의 범위를 벗어나지 못하고, anchoring 효과라고 내가 또 설명했죠. anchoring 효과에 빠져서 더 이상 그 범위를 벗어나지 못해. 그 여자의 어떠한 것을 그 어떠한 시각 속에서 자기가 바로 집중되어 있는 이 목표점에 대해서, 물론 이게 집중을 그렇게 하면 돼. 집착이랑 좀 틀리죠. 파생시장의 트레이더로서 치명적인 독이 되는 것이 매너리즘에 빠져 트레이딩하는 것이다. 예를 들면 한 종목에 매달려 매매하다 보면 다른 종목이 추세가 나는 것을 보면서도 외면하고 기회를 상실하는 우를 범하면서도 자신의 집착을 벗어나지 못하고 반복한다는 것이다. 이 말이 뭔 말이냐면은, 자, 봐봐. 차트 내가 설명해 줄게. 아니, 이제 이놈이 이렇게 해서 상승을 해서 이렇게 해서 이제 올라갈 적에 이제 매수를 했어. 했더니 이놈이 올라간 것이 이제 올라갈 듯 하다가 빠졌네. 계속 빠져서 이거 올라가고 자꾸 이래. 이 종목은 이랬어. 근데 어느 한 종목은 여기서 내려와서 빠지고 계속 내려가고 있어. 이렇게 계속 내려가고 있어. 어느 종목은 또 이렇게 했는데 이렇게 올라가면서 올라가서 상승하고 있어. 이렇게.
그러니까 여기에 집착을 하는 거예요. 간단히 말하면 여기에. 여기에 집착을 하는 거예요. 그런데 이제 이, 이쪽 한 종목이 요거 이제 예를 들어서 한 종목에 그러면서 이렇게 빠지기 시작해. 그러니까 여기엔 두 가지 목적이 있어. 전번에 전문가 하나가 이거 올라갈 거라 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anchoring 효과에 딱 빠졌어. anchoring 효과에 빠져 있는데도, 근데 반대로 내려가는데 이게 올라갈 것이다 하는 막연한 헛된 희망을 갖고 가는 거예요. 그리고 이제 네가 좋아. 그러면 좋아. 여기서 내가 손해봤단 말이에요. 여기서 손해봤어. 손해봤으면은 자, 여기서 손해를 봤단 말이에요. 그런데 지금 이쪽은 올라가고 있어. 하하, 이제 후회를 해. 아, 내가 이거 안 되고 여기 들어갔으면 좋았을 텐데. 여기나, 예를 들어서 여기나 들어가고 여기나 들어갔으면 좋았을 텐데 하고 생각하는데 막상 이걸 끊지를 못하는 거야, 이게. 못하는 거야, 이게. 이게 결과적으로 이것은 상승해 버렸고, 이거는 하락해서 여기는 매도 쳤으면 많이 먹었죠. 여기는 매수 쳤으면 많이 먹었죠. 근데 이놈의 얽매여서 매너리즘에 빠져서 있다 보니까 이 두 기회를 놓쳐버린 거야. 놓쳐버린 거라고, 이게. 자, 이게 이 한 종목에 빠져서 한 종목에 매너리즘에 빠져보니까 이놈 갖고 씨름하다 보니까 결과적으로 빠져서 손실 나버렸고, 이때 여기서 잘라주고 더 이상 안 되겠다. 그 판단력이 필요하지. 잘라주고 여기서 한쪽으로 분산시켜서 갔어야 되지. 그러면 수익으로 해서 여기서 못 본 불안하게 할 것이 아니라 <clears throat> 여기에서 올라간 차트에 올라타서 했으면 수익이 나는데, 그러니까 뭐예요? 이게 빠짐으로 인해서 다른 기회 비용을, 기회를 놓쳐버린 거지. 다른 기회를 놓쳐버린 거야, 이게. 시간은 한정이 있죠. 한정돼 있죠. 이게 같은 시간대에 다 이루어진 거예요. 이게 같은 시간대. 이 모든 이, 이 사례가 같은, 자, 이 모든 사례가 같은 시간대에 이루어졌다 이거예요. 같은 시간에. 그런데 여기서는 여기 부분에 빠져가지고 이런 좋은 기회를 상실해버렸다 이거예요. 상실했다 이거지. 자, 트레이드는 여러 종목을 두루 살피면서 진폭이 있고 그랬죠. 제가 리딩하면서 진폭 없는 거 손 안 대죠. 자, 오늘 항생 손대지 마세요. 저녁에 이거 오늘 안 올라갑니다. 저 차라리 나스닥 합시다.
그러니까 수익 나는 종목, 진폭 있고 수익 나는 종목을 선택해야 하고, 달리는 말에 올라타라는 주식 격언이 있듯이, 달리는 말은 뭐냐면 말이 어정거리고 있어. 그럼 요놈이 어디로 튈지를 몰라. 근데 어떤 기회가 뭐 항시 그 자리에 있을 수는 없는 거 아니에요. 그러면 말이 살짝 움직이기 시작해. 그래 어느 정도 방향이 정해지면은 말은 달리기 시작하죠. 말은 달리는 동물이니까. 그 달리는 말에 올라타라. 방향성이 나왔잖아. 그럼 그대로 가는 거예요, 이게. 그래서 이런 유연성이 필요하단 거예요. 유연성과 유연성을 가지고 대응해야 된다. 이 유연성이 이게 참 중요한데, 사람들은 조급에 넘어 또 손실 나면 그 손실의 압박감에 더 조급해져 버려. 그 유연성을 발휘하지를 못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 이 참 이 우리 그 파생시장 양방향이잖아요. 자, 주식 같으면은 내가 주식을 내가 이 지점에서 사, 사서 이렇게 여기 사서 오르면 벌어. 근데 좋은 주식을 샀어. 샀는데 좋은 주식도 빠질 수 있잖아요. 시장이 대세 하락장이 와서 경기가 그냥 뭐 큰 사고가 났다든가 뭐 세계적으로 그러다 보니까 주식이 빠져버려. 손해 나고 있어. 팔라도 안 팔려. 이것이 안 팔린다고. 그러니까 하한가를 치고 하한가 치고 하한가 치고 나와 내려가죠. 그래서 쪽박을 차버려요. 그러나 이것은 뭐냐, 우리 파생은 양방향 시스템이잖아요. 이게 양방향 이렇게. 그리고 청산하면 그 즉시 되죠. 왜? 물동량이 많기 때문에. 그러면 이게 그런 유연성을 갖고 있기 때문에 그렇게 대응을 해야 돼. 그리고 이 주식은 우리는 레버리지를 이용하죠. 자, 평가담보금에 의해서 어, 계약서가 정해지죠. 자, 그러면 그 레버리지를 사용할 줄 알아야 돼. 똑같은 여기에서 열 틱이 올라갔다 했을 경우에 만 원과 만 원짜리를 했으면 얼른 십만 원 벌지만은, 한 계약에, 한 계약에 만 원짜리는 십만 원 벌지만은 열 계약을 쳤으면은 여기서 열 계약을 이렇게 열 계약을 열 계약을 쳤으면은 만 원, 십만 원, 백만 원 벌잖아요.
그럼 얼마나 더 유연성을 갖고 있어야 되겠냐 이거지. 자, 여기에서 다 자, 자신이, 내가 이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자신이 자신의 anchoring 효과에 걸려 제한적인 사고라 했죠. 제한적인 사고를 한다면 양방향의 파생시장에서는 극히 어려움을 당할 것입니다. Anchoring 효과라는 것이 제가 설명했지만은 이제 이런 뜻이죠. 자, anchoring 효과는 <clears throat> 자, 부두에 정박하는 데서 줄로 이렇게 앵커가 있어 가지고 이 줄 범위 내에서 벗어나지 못하죠. 만약에 오늘 아침에 문자가 왔어. 문자가 왔는데, 아, 오늘 국선역에서 이거에서 이렇게 해서 상승할 것 같다. 근데 사실은 국선은 내려가고 있어. 근데 결론적으로, 아, 오늘 뭐 어디, 어, 업체에서 또 누가 전문가가 올라간다 했다. 그러니까 올라갈 것이다 하고 계속 내려가는데도 손실을 보고 있어. 그게 바로 anchoring 효과인데, 그것은 남한테 정보를 받아서 했기 때문에 그것을 남이 주는 anchoring 효과인데, 더 중요한 것은 자기 자신에 대한 anchoring 효과예요. 내 안에 있는 anchoring 효과를 더 조심해야 된다 이거예요. 그게 왜 그런 줄 아세요? 그건 나의 어떤 성격도 있고 자질도 있고 기질도 있고 그러잖아요. 좀 내가 좀 내려, 여기서 좀 내려온다 해서 아이씨, 내 집착, 지금 집착 이야기 매너리즘 빠져가지고 좀, 좀 고집이 세. 그러니까 이제 그 고집도 또 고쳐야 돼. 그러니까 계속적으로 뭐예요? 그냥 상승으로 바라보고 여기서 물타기 하고 또 물타기 하면서 그러다가 계좌가 깡통이 탁 나버리지. 이런 기질을 갖고 있는 사람이 있어요. 제가 상담하다 보면 하루 이틀 삼 일은 따 이십만 원, 삼십만 원 따다가 꼭 사 일째 되면은 딴 돈 한 팔십만 원 땄어요. 거기다가 한 백만 원 얹어하고 백팔십만 원 딱 줘보라. 또 어떤 사람은 어쩐 줄 알아요? 이십만 원씩 일주일 땄어. 아이고, 이십만 원씩 일주일 백사십만 원 땄어. 가만히 있어봐라. 이십 일. 내가 한 달에 사백. 아, 일 년이면 오천짜리 연봉이다. 그렇게 계산을 해. 그러면 그렇게 되기 위해서는 어떠한 일을 해야 되는가? 이런 걸 생각한 것이 아니라 돈부터 먼저 계산한다고. 그거 안 되는 거예요. 기초가 되면요, 오백이 문제가 아니라고. 사실은 이게 오천, 오억도 오십억도 딸 수 있는 것이 이 시장이에요. 이 시장.
저는 크게 봤어요, 이 시장을. 그래서 저도 이제 고집도 있고 뭐 이런 게 있는데 그걸 고치기 위해서 상당히 그 노력 많이 했습니다. 자, 이런 강의도 괜찮죠? 예, 괜찮죠. 자, 지금 십이 분 됐네요. 자, 다음 강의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